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전해드립니다. 제가 9월 28일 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그 맘카페나 지지하는 이 약한 자를 지지하는 그런 자들이 그를 유심히 그를 바라보고 있다, 주시하고 있다, 이런 말씀 주셨다. 제가 전해드렸죠. 그렇게 하고 또 유재일 씨라고 있습니다. 이분도 문재인을 지지하는 그런 자였는데 그 해수부 공무원의 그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이상하게, 아, 참 이 사람 이상하다. 왜 저렇게 가지? 국민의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켜야 되는데 뭐 하는 거지? 국민의 생명이 우선인데 왜 정책을 우선시할까? 그런 말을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전에 9월 28일 날 전해드렸는데 좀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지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깨어서 고개를 들고 있고 왜 저자가 저렇게 가고 있는가, 이상하다. 근데 이들은 그들의 실체를 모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들은 악한 병에 들었다. 이 한국 땅이 불바다가 된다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자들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더 우리가 깨어서 중보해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그들의 거짓과 술수가 드러나고 있는데 벌써 감옥에 들어도 10번을 들어가도 될 그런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들이 다 권력을 잡고 있기 때문에 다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그들의 실체를 모르지만 우리 기도하는 자들은 다 알고 있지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왜 저들이 저렇게 가고 있는지 다 알고 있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들이 거짓 술수가 드러나기 때문에 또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저들은 무슨 또 악한 행동을 할지 모른다. 우리 국민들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서 어떤 또 행동을 취할지 모른다. 이런 부분에서 지금 더 저도 깨어서 휴전선이고 우리 군인 장병들 또 많은 곳곳 어둠 그 숨어있는 그 진을 치고 있는 어둠의 세력들 파쇄하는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번 이 해수부 공무원 일이 일어나기 전에 주님께서 계속 바다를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바다 그 배가 다니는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주시면서 기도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해수부 공무원 일이 일어난 것이지요. 근데 제 마음에 그런 바다를 보여주시고 그러실 때 기도할 때 아, 무슨 일이 생기려고 일어나 이런 마음도 있었고, 근데 주님께서 제가 또 여쭤본 것을 전해주신 부분이 있는데 참 나중에 저도 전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지금 정신을 집중해서 가기도 바쁘다. 우리가 시간이 지금 너무 중요한 시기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맘카페나 유재일 이런 분들 지금 많은 분들 고개를 하나 둘씩 들고 있습니다. 그들의 열매들을 보면서 고개를 들고 있는 것이지요. 9월 28일 날 주님께서도 그 자를 쫓던 자들도 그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면서 저것은 아닌데, 그들이 원하는 방향이 아닌데, 이 땅이 위험하게 가면 안 되는데, 이 땅을 위해 수고하고 노력하는 자는 못 되더라도 이 나라를 망치는 자가 되면 안 되는데, 그들이 원하는 방향이 아닌 딴 방향으로 가면 안 되는데, 그들이 그를 주시하고 있다. 그를 눈여겨서 보고 있다. 그런데 아는 자는 다 알고 있다. 우리 영적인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댓글들의 또 공격을 또 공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그분들을 놓고 어제 이제 주님께 여쭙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분들 품고 기도해야 되는 또 그런 또 마음을 주셨고, 당연히 기도 품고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왔었는데, 또 그분들의 영적 상태를 다 또 세밀하게 이렇게 보여주시고 하니까 아픈 자들이구나, 아픈 자들, 그래서 기도해 주라고 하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제가 또 보여주신 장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분들 어떤 모습이었는지.
큰 개로 보여주셨습니다. 큰 개, 큰 개는 우리 개도 보면은 나이가 다 있지요. 개도. 그래서 저도 개도 키워봤는데 제가 개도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 시골에서 개를 키웠을 때 그 방에다가 저희 바로 위에 오빠하고 방에다 개를 두 마리를 큰 개를 갖다 놓고 있는데 저희 아버지가 들어오시는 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불을 다 뒤집어 쓰고 아버지가 방에 들어오셨는데 나가실 때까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 그 안에서 개가 얼마나 햇바닥을 내밀고 더워서 난리를 피우는지 그래도 아버지가 모르시고 너희들 이불 속에서 뭐 하는 거니? 이러시면서 그냥 나가셨는데 저희는 아버지한테 들킬까봐 얼마나 마음을 이렇게 조마조마하고 있었는지 그렇게 개를 좋아했습니다. 근데 영적으로 개는 사단입니다. 사단. 근데 하얀 개는 종교 생활만 하는 거룩의 생활, 자기 그 겉에 보이는 해칠한 무덤식으로 거룩의 생활만 하는 그 종교 생활하는 그런 자를 말을 하시는 것입니다. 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도 우리가 개, 고양이 이런 것들이 꿈에 이렇게 보였다, 뭐 환상으로 보였다. 제가 한번 기도를 하고 있는데 환상으로 고양이가 구석진 곳에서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을 보여주셔서 아, 주님께서 지금 사단이 나를 노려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구나 그러면서 그 사단을 막 물리치는 기도를 또 하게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 고양이 이런 것들, 또 특히 고양이는 발톱이 있지요. 발톱이 있어서 제가 훈련받는 곳이 있었는데 굉장히 말을 심하게 이렇게 조금 사람의 마음을 막 움켜 파는 그런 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 사람을 고양이로 보여주셨습니다. 검은 고양이, 그리고 발톱을 딱 드러내는 그런 걸로 보여주셔서 아, 그렇구나. 저 사람이 그 고양이 발톱으로 우리를 막 할퀴듯이 그렇게 다른 사람의 그 마음을 할퀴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구나. 그러면서 그를 기도 많이 해주거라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는데 물론 또 그 사람은 또 예수님을 모르는 자였는데 그만큼 예수님을 알게 또 기도하고 그런 또 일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훈련을 받게 하셨 곳에서. 그래서 제가 이 개, 고양이, 그래서 개가 그렇게 큰 개가 보여지는데 하얀 개, 종교 생활만 한 자, 그런 걸로 보여주셨고, 그 개의 그 배 쪽에 진드기가 큰 게 붙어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진드기가 얼마나 큰지 피를 다 이렇게 빨아먹어서 개는 좀 바짝 마른 상태이고 진드기는 아주 살이 포동포동 찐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진드기를 제가 손으로 잡아 뜯어서 잡아서 죽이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기도해 주라 그러시는구나. 영적으로 그 사람을 파리하게 하는, 그가 사단에 잡혀 있는지 모르는 그런 불쌍한 상태구나, 그렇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 사람은 신앙생활 많이 했다고 해도 연륜이 쌓였어도 그 자가 종교생활로 하나님을 믿고 갔다면 그것 또한 그 영이 하나님 편에 서서 영이 영적인 성숙한 아비의 단계까지 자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그래서 그런 것을 말씀해 주셨고, 또 한 자는 한 3살짜리 아기로, 3살짜리 좀 아이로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제가 그 아이에게 옷을 이렇게 입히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셨고, 근데 그 아이의 얼굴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 상태, 그리고 얼굴이 좀 약간 검은 상태. 그런데 그 아이가 그 가위를 가지고 제가 이제 옷을 입혀주고 어디 간 사이에 가위로 자기 옷을 다 여기저기 다 구멍을 내놓고 자르고 뭐 이런 걸 보여주셨고, 그 아이가 그 옷을 뒤집어서 입은 상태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아이한테 가서 그 아이 얼굴을 이렇게 쳐다봤는데, 그 아이는 저를 보고 이렇게 미안하다, 죄송스럽다, 뭐 그런 거보다는 오히려 얼굴이 보니까 악에 찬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여주셨고, 참 저는 이렇게 말씀을 또 이렇게 더 깨어 있으라고 말씀을 그 나이에 맞게 또 입혀주는 것이고, 또 이쁘게 생긴 옷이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알록달록하게 이렇게 이쁘게 생긴 그런 옷이었는데 다 이렇게 가위로 잘라놨더라고요. 뒤집어 입고. 그래서 제가 속상해하는 그런 표정과 그 아이가 얼굴이 아주 아기찬 그런 모습이었고, 그래서 그걸 두 장면을 이렇게 보여주셔서 제가 주님께 여쭈었을 때 주님께서 그들이 어리다, 영적으로 한 아이는 어리다. 엄마가 아이를 돌봐주지 않니? 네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거라. 더 품어 주거라. 그들의 이름을 또 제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댓글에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그들을 품고 기도해 주거라. 이런 걸로 주신 것으로 제가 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 마음이 더 오고, 또 큰 개는 또 연륜이 있으신 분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여주셨고, 그들이 영적으로 이렇게 파리해져 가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렇게 깨어서 또 그런 점들이 또 의문사항이면 주님께 더 여쭤보고 그렇게 나아가야 될 텐데, 그러지 않고 공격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은 아직 어리구나. 그런 점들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런 자들, 글도 댓글도 씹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공격적으로 하는 자들 보면은 영적으로 이게 칼이, 가두칼이 상대방의 그 코 바로 밑에 입술 가까이에 이렇게 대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연예인이나 그 운동선수 이런 자들이 그 댓글의 그런 공격으로 자살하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더 기도해줘야 되겠구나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걸 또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보여주셔서 더 깊게 저도 알게 됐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큰 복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알고 믿고 저 천국으로 가는 것이 큰 복이고, 두 번째는 내 자신, 나를 늘 거울을 통하여 나를 보는 것처럼 점검하는 것처럼 내 자신을 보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내 자신을 보고 아, 내가 잘 가야 되겠구나. 이것이 큰 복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또 그들을 품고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제가 많이 깨닫습니다. 그래서 자기 그 영적인 모든 부분들 오히려 우리가 더 플러스가 돼서 주님 편에 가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나 자신을 해하는 자리에 가면 안 된다. 그런 점들을 전해드립니다. 그 가도칼이, 남을 공격하는 가도칼이 오히려 자기한테도 갈 수도 있다. 때로는 우리가 바르게, 정말 이 바르게 가야 된다. 바르게 잘 분별해서 가야 된다 해서 분별을 해서 알려줘야 되는 필요성은 있습니다. 잘 분별해서 알려줘야 되는 필요성, 그거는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제가 말씀드릴 때 어떤 자를 분별해 달라고 이상한 말을 한다고 그 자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드릴 때 주님께서 그 자는 어떻고 어떻고 이렇게 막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제가 거진 한 3일을 연속적으로 여쭤봤을 때 어떤 영적 상태인지 이렇게 알려주셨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남의 그 안 좋은 모습을 막 이렇게 막 들춰내고 이런 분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은. 그래서 제가 그 영적 상태를 보여주셨을 때 중보기도 많이 해주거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제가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저희 집에 의자에 스카프가 하나가 놓여져 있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영적으로 스카프가 하나 있는데 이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그 스카프, 너무 아름다운 그 꽃이 막 이 동영상의 사진처럼 꽃이 막 아름답게 있는 그런 스카프, 그런 스카프 이 땅에서는 못 보는 그런 스카프입니다. 그런 목에다 둘릴 수 있는 스카프를 그 의자 위에 다 이렇게 걸쳐 있는 그것을 보여주시는데 제가 주님께서 선물을 주셨구나. 선물을 주셨구나. 더 기도해 주거라. 그를 품고 기도해 주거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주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잘 오다가 잘 가다가 예수님을 믿고 잘 가다가 은혜를 잊어버리고 깊은 수렁으로 빠지는 자들이 많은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못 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보는 눈이 어둡고 남만 보는 그런 눈이 더 커져서 오히려 내 자신이 수렁에 빠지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잘 점검하면서 가야 됩니다. 점검하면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많은 사람들 이렇게 기도해서 분별해 드리고 그렇게 전하지만 저는 또 김정은까지 기도합니다. 김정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는 불쌍한 자이고 한국을 더 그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모르는 그런 포악한 자고, 그런 점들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 영혼 참 불쌍하다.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참 불쌍하다. 우리 정부 저 위에 앉아있는 자들 참 불쌍하다. 사단을 이렇게 보면은 아주 파리하게 아주 뼈만 남은 앙상한 그런 사단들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 개의 진드기 피를 다 빨아먹어서 그 개가 바짝 말랐다고 말씀드렸죠. 그 아이의 얼굴은 악이 가득 찬 얼굴, 그 얼굴도 검고 그렇게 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한 그 열병식 때 그 얼굴들, 그 군인들 얼굴들 봤을 때 그 광대뼈가 나오고 얼굴 시커멓고, 제가 그 얼굴들을 보면서 참 안 됐다, 불쌍하다. 그 사단들의 얼굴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얼굴에 웃음기가 하나도 없고 핏기가 없는 그런 얼굴들, 억압에 아주 짓눌리는 그런 얼굴들, 그런 얼굴들입니다. 사단들도. 제가 정말 우리가 깨어서 잘 가야 된다. 잘 가야 된다. 오히려 나를 해하는 자리에 내가 서 있으면 안 된다. 더 깨어 있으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들은 악한 자들이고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또 그들이 그들의 실수, 그들의 죄, 오만 방자함, 거짓을 숨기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할지 모르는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까지 주님께 많은 것을 여쭈면서 아, 우리하고 틀리구나. 우리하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구나. 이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제가 더 불쌍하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들이 불쌍한 자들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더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지금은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그 해수부 공무원 그런 모습 말씀드릴 때 주님께서 한국이 그 공무원처럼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정신을 차리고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영적인 부분 전해드렸습니다. 영적인 부분 깊게 또 보여주시고 그래서 그들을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들도 잘 가야지. 잘 가서 꼭 천국에 입성하는 자들 돼야지. 가다가 자기들은 잘 가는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가다가 낭떠러지로 떨어지면 얼마나 비참할까. 잘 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더 중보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